어제 어떤 말씀을 나눴습니까? 음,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 앞에 단절되었던 것들이 회복이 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첫 번째 은혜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자 핍박자인 로마 군인 장교가 또 누리게 됐었다. 사실은 그 외에도 또 십자가상에서 휘장이 갈라지기 전에도 하나의 또 예외성이 있었지요. 강도가 또 마지막에 구원 열차를 타는 은혜가 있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떤 예외성, 생각지도 못했던 결과들을 빚어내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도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을 접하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라는 것의 큰 의미는 뭐냐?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 이후 그 시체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범죄자가 십자가 처형을 당한 경우에는 그 시체를 다음 날까지 두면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범죄자의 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 땅이 더러워진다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이날이 준비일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안식일을 준비하는 금요일이다라는 겁니다. 안식일이 이제 그때는 토요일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안식일이 큰 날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요 기간에 뭐가 있었냐면 유대인 최대 명절인 유월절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에 안식일이 껴 있으니까 큰 날이 되는 겁니다. 아주 귀한 안식일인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날이니까 저주받은 시체가 십자가에 매달려 있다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마음이 급해졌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빌라도에게 막 찾아간 거예요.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십자가 처형이 가장 끔찍한 건 뭐냐? 빨리 안 죽어요. 매달려가지고 숨을 헐떡이면서 사나흘씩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어떻게 했냐면 쇠망치를 가가지고 다리를 부러뜨려가지고 빨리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를 외치신 후에 돌아가셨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이것은 뼈가 꺾이지 않은 채로 죽게 된다는 시편 십구 편 삼십육 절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지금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 손에 내려져서 이제 범죄자 매장지에 버려질 판이에요. 당시 범죄자 매장지는 제대로 잘 다듬어진 묘지가 아닙니다. 학자들 말에 의하면 성문 밖 매립지에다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까마귀 밥이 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 생각지도 못한 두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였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했던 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보통 십자가에 달린 시체는 그냥 버려지거나 또는 수습을 하게 될 경우 그 가족들만이 수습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두 사람의 등장은 예외적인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성경 속에 드러나 있는 특별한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올만한 사람들도 사실 아니었거든요. 오늘 잘 듣고 깨달으셔서 이 본문 속에 드러난 십자가의 은혜가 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한번 말씀드렸지요. 당시의 산헤드린은 칠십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유대인들의 최고 종교 의결 기관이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체에 걸쳐가지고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던 집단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아마 국회 정도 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더 막강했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 것도 이곳 산헤드린에서 흉계를 꾸미었거든요. 그래서 모의해서 결국은 죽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들 산헤드린 중에도 예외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 눈이 무서워서 예수님을 드러내놓고 믿지는 못했던 겁니다. 요한은 이런 자들을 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를 믿긴 믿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구하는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도 그런 자였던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성경 보면 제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 두려워서 숨겼다라고 삼십팔 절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니고데모 역시 밤중에 찾아왔다 그랬죠. 언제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거듭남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있는 그 본문, 그 상황에서 밤에 찾아왔던 자예요. 어둠의 시간에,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시간에 찾아왔던 자였습니다. 왜요? 사람들 눈에 보일까 봐. 그리고 돌아갔던 자였어요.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맛보기 전까지는 자신들의 부와 명예가 더 중요했던 자들입니다. 예수를 믿긴 믿지만 내가 갖고 있는 부와 명예가 그 위에 있었던 자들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을 경험한 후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숨어서 믿던 소극적인 믿음이 적극적인 믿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믿음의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죽기까지 낮아지신 예수님의 사랑에 굴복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껏 소극적으로 따르던 것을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바로 이것입니다. 십자가는 변화를 불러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도 십자가를 다시 깊이 체험하심으로 말미암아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의 사랑을 맛본 자는 그 삶이 어떻게 변하는가? 첫 번째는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의 지금 행동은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자신들의 부와 명예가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는 위기 상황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체험하기 전까지는 이게 무서워서 드러내지 않고 예수를 조용히 믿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가 뭐라고? 그것을 체험하니까 인생이 바뀐 겁니다. 가족도 예수님을 떠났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다 버린 지금, 그 전까지 뒤에 숨어서 예수를 믿던 자들이 앞장서서 뛰쳐나온 겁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증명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맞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믿음을 담대하게 세워줍니다.
이 땅에 처음으로 들어왔던 외국인 선교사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 중에는 의사 선생님도 있었어요. 석학들도 있었습니다. 자기 나라에 있었으면 그냥 잘 먹고 잘 살면서 우아하게 신앙생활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당시에 듣도 보도 못했던 미개한 나라라고 여겨지던 이 조선 땅에 왜 목숨을 걸고 들어와서 처자식을 다 죽여가면서 사역을 했냐 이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담대한 믿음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십자가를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경험하는 순간 내 목숨이 주님 손에 있음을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그 순간 인생은 담대해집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의 담대함이 있는지를 묻고 싶습니다. 혹시 교회 바깥으로 나가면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걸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진 않나요? 어, 예수 믿었어? 아, 몰랐네. 혹시 이런 얘기 듣지 않으세요? 예수 믿는 것을 자랑스러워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 신앙 때문에 손해를 볼까 봐 전전긍긍하며 살지는 않으십니까? 식당에서 기도하는 게 그렇게 부끄럽고 술자리 가면 불편하고 이런 모습들은 아직 십자가를 제대로 맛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주저주저 하셨어도 괜찮습니다. 남들 눈치 보면서 예수 믿는 걸 부끄러워하셨어도 괜찮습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죽음을 내 것으로 경험하면서 다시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내 심령의 부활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면 손해를 보고 희생을 당해도 굴복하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을 받든지 합니다. 이게 시작이에요. 안 그러면 예수를 믿어도 늘 세상 앞에 주눅들어 살게 됩니다. 담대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시는 우리 성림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십자가의 사랑을 맛본 사람은 주님을 위해 아낌없이 내어드리게 됩니다. 십자가 사랑을 맛본 후에 드러나는 또 하나의 가장 중요한 변화가 바로 마음의 변화에 머무는 게 아니라 삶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담대함이 오면 그 다음에 반드시 삶이 바뀌는 역사가 드러납니다. 그게 진짜 십자가 체험인 겁니다. 그동안 자신의 성공과 안정과 유익을 위해 누리던 것들을 주를 위해서 기꺼이 내어드리는 것이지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십자가 사랑을 체험한 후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지위와 물질을 주님 위에 다 내어드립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 시체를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죠. 빌라도가 누굽니까? 당시 유다와 사마리아를 통치하던 로마의 총독입니다. 쉽게 말하면 당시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대통령인 거예요. 이런 자에게 만약에 베드로라든가 요한 같은 제자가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상식적으로 쉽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들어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아니 어쩌면 그 자리에서 체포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부자인 아리마대 요셉은 달랐던 겁니다. 어쩌면 빌라도는 익히 영향력 있는 집단인 그 산헤드린 공회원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왜? 자기가 통제해야 될 자들이니까. 요셉의 얼굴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성경학자들은 아리마대 요셉의 이런 지위와 부가 빌라도의 마음을 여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했을 것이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런 그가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와서 안치한 곳은 또한 어디입니까? 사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다. 이스라엘은 요 옆에 있는 무덤처럼 땅을 파고 묻는 그런 게 아닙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성벽이 석회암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돈이 있는 자들은 석회암 자연동굴이 아니라 석회암 암벽에 인공으로 굴을 파서 묘실로 사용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매우 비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굴로 된 무덤을 만들면 보통은 가족 묘로 사용했습니다. 우리 이 앞에도 아마 가족 묘지요? 몇 개가 같이 있지 않습니까? 산 쪽으로 이렇게 한쪽을 깎아서. 이스라엘은 동굴을 파서 가족 묘로 쓴 거예요. 그 안에 이제 이렇게 시간을 두고 여러 시체들을 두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새 무덤이라고 그랬으니까 최근에 구입한 거예요. 비싼 돈을 들여서 최근에 구입한 거지요. 어쩌면 아리마대 요셉 자신부터 사용할 목적으로 큰 마음 먹고 장만한 무덤일 수가 있어요. 돈 있는 자들은 그 석회암으로 된 무덤을 멋지게 꾸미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리마대 요셉이 뭐 한 거예요? 아낌없이 그것을 주님께 내어 드린 겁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삼십구 절에 보면 니고데모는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아로마 같은 향료예요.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이 시체와 세마포에 이 향료를 발라서 부패하는 것을 좀 늦췄습니다. 그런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이 향료를 얼마큼 갖고 왔다고요? 백 리트라. 이 백 리트라는 삼 킬로그램이 넘는 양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시 일반 백성들이 사용하던 그 향료의 양보다 훨씬 많은 거예요. 일반 백성들은 사람이 죽었을 때 이만큼 쓰지를 못했습니다. 니고데모가 가져온 양은 어느 정도냐? 학자들 얘기로는 당시에 왕들이나 귀족들이 죽었을 때 사용하는 양이다라고 얘기해요. 평민들은 감히 엄두를 낼 수 없는 엄청난 값어치의 양인 겁니다. 니고데모의 재력이 상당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지요. 이게 바로 십자가 체험을 하고 나서 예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신 자들의 삶인 겁니다. 그 전까지는 자신의 만족을 위해 자신의 지위와 자신의 재산을 사용했지만은 이제는 주님을 위해 자신의 지위와 자신의 재산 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내 사회적 지위, 학문적 지식, 돈, 건강, 일과 사업 등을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내 만족을 위해서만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엄밀히 말하면 내 것이라는 게 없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십자가 체험을 하기 전까지는 이걸 모릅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을 내가 잘나서 내가 얻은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요. 그렇다 보니까 더 움켜쥐고 더 내 만족과 성공을 위해서 그것을 더 투자하려고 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내 성공을 위한 도구로까지 사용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죄송하지만 이렇게 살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다 찾아가십니다. 그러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님이 맡기신 것으로 알고 주를 위해 드리면 그땐 주님께서 그것들을 놀랍게 사용하십니다. 내 힘만으로는 죽었다가 깨어나도 할 수 없는 역사가 바로 내가 드린 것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이왕 살 인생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리며 살기 위해 악쓰고 아부하고 고개 숙이고 조마조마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십자가를 붙들고 담대하게 주님의 나라 위해서 내 삶을 드리겠습니까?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납니다. 이왕 사는 인생, 날 위해 십자가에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을 위해서 나도 모든 것을 다 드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 성림의 가족 모두가 이 밝히 드러난 비밀을 마음껏 누리며 진정으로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 새벽부흥의 주제와 같이 우리가 죽음에 머무는 자들이 아니라 부활의 기쁨과 능력을 날마다 누리시면서 또 나누시면서 사는 소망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